안녕하십니까, 서민호 과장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X7 팔게 되었습니다. 이 X7 차량 정말 팔기 힘들었어요. 왜냐? 나 BMW 잘 샀다 하면은 무조건 한 장 이상은 꼭 할인을 받아야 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좀 X7의 판매량이 살짝 좀 저조했어요. 그거를 또 인지했는지 이번 달에 또 엄청 많은 프로모션을 또 풀어줬기 때문에 X7을 또 판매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BMW 측에서 디젤 모델 물량을 좀 많이 풀고 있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솔린보다는 살짝 저조한 프로모션을 보여주긴 하지만 솔직히 저 서과장과 함께라면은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이쪽 지금 이 라이트 쪽 보시면은 이 내방으로 달려있는 쿼드 램프를 또 볼 수 있는데요. 이 위쪽에는 방향지시등, 아래쪽은 이 데이라이트를 살펴볼 수 있고 훨씬 더 날렵하고 깔끔한 모습을 또 챙기고 있죠. 그리고 이 그릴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kidney 그릴, 이 BMW의 시그니처죠. 돼지 콧구멍이라 부르고 있는데, 아, 이거 다음에 페리 때는 또 얼마나 커질지 모르겠는데 차간거리를 조절하기 위한 또 카메라 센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단 범퍼 자체도 DP 모델보다 MSP 모델이기 때문에 더욱 날렵하고 스포티한 모습을 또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제일 인상적인 부분은 이 대형 휠이에요. 지금 인치수가 딱 봐도 가늠이 가실까요? 저는 맨 처음 봤을 때는 와, 이거 진짜 큰데? 이러고 딱 보니까 22인치. 일단은 전고 정말 높아요. 차체도 정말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부의 공간성이 얼마나 훌륭한지 딱 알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1억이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surround view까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soft closing door 있겠죠? 역시 soft closing door까지 들어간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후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으로 한번 넘어가 봤는데요. 일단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멋스러운 분위기를 또 연출해 주고요. 가운데는 일체형의 크롬으로 된 스트립 바가 또 있는데 이게 또 디테일에 X7 디테일의 포인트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인 캐릭터 룩은 X7 자체가 좀 비슷비슷해요. 뭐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전면이 약간 좀 날카로웠다면은 후면은 조금 더 풍성하고 입체감 있는 이미지를 줘서 앞과 뒤에 대비되는 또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트렁크를 한번 봤는데요. 어쨌든 X7 자체가 이 패밀리카로 좀 많이 이용하시는 아버지들 워너비인 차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공간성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우산도 뭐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이거 BMW에서 새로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것도 깔끔하게 출고 선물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골프백 한 4개 정도는 뭐 더 실어도 무리 없을 또 공간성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이 BMW의 실내는 이제 이번에 한번 싹 바뀌어가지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정말 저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 지금 모든 차종들이 전부 다 디지털화를 시키고 있는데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거의 뭐 혁명적으로 일체형으로 딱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면서 운전자들이 그냥 딱 주행 정보 같은 경우를 한 번에 알 수 있게 딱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이제 이 toggle식 기어봉인데요. 옛날에는 이 드르륵 드르륵 하는 조작감이 저는 정말 좋았는데 이 toggle식으로 바뀌면서 뭐 살짝 불편하다는 분들도 있고 적응되면은 또 편하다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거는 직접 타보시면은 또 깔끔한 우리 BMW X7의 위엄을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뒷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뒷자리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6인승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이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 스카이 라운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야간에는 불빛도 들어오고 굉장히 아름다운 이 선루프를 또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또 개방감도 훌륭한 부분이고요. 자, 이제 한번 나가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X7 40D 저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일단 제일 궁금하실 부분 재고이실 거예요. 네, 재고 당연히 있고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전화만 주신다면 원하시는 색상에 맞춰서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 진행에 있어서는 리스와 렌트로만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인지해 주시고, 이제 더 다음 차량도 또 귀한 차량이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